자, 이번 시간에는 나혼자만레벨업 웹 상점에 관련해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크리에이터 쿠폰 발송 중에 있습니다. 후원 등록만으로도 모든 분들 쿠폰 챙겨드리니까요. 남짱튜브 후원 등록하시고 쿠폰까지 챙기시길 바랄게요. 채팅창 고정 링크에 후원 등록 페이지 있습니다. 거기 통해서 후원 등록까지 하시고 쿠폰까지 챙기시길 바랄게요. 먼저 웹 상점에 가시려면 나혼자만레벨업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동이 가능한데요. 지금 이렇게 공식 홈페이지란에 웹 상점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웹 상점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벤트로 100% 당첨에 이 뽑기도 진행 중에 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행운의 캡슐 뽑기, 뽑기만 해도 100% 당첨이고요. 자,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5만 골드를 획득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매일 뽑기만으로도 이렇게 여러가지 상품들을 받으실 수가 있고, 뽑기 아이템 안내, 픽업 티켓부터 무기 커스텀, 일반 커스텀, 마정석까지 굉장히 여러가지 아이템을 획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혼자만레벨업 하시는 분들은 이 캡슐 뽑기 꼭 진행하시길 바랄게요. 그 다음에 이제 5회, 10회, 15회, 20회 이런 5회 단위로 할인 쿠폰까지 준다고 해요. 굉장히 혜자죠. 그렇기 때문에 이 캡슐 뽑기는 꼭 하셔야겠죠. 이제 웹 상점에 있는 상품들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굉장히 또 다양한 상품들이 있는데 현재 다이아가 1대1 이벤트 진행 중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이아 구매하시면은 같은 동일한 다이아를 한 번 더 받으실 수 있는 다이아 1대1 이벤트, 그래서 다이아 구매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 가장 필요한 재화가 픽업 뽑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헌터 패스, 기본적으로 티켓과 다양한 재료들을 얻을 수 있는 이 헌터 패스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추천드릴 상품이 있는데요. 바로 이 normal chapter clear pack이라고 상품의 이제 구성품은요, 이 픽업 모집 티켓과 그 다음에 미션 달성 시에 추가적으로 또 보상이 획득이 가능하거든요. 여기 보시게 되면 픽업 모집 티켓이 50장을 또 추가로 주죠. 총 픽업 모집 티켓만 60장이 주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 나온 픽업 캐릭터 뽑기를 또 희망하시고 진화를 또 희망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패키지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버전의 chapter clear pack이 있는데요. 이거는 무려 90장이나 주거든요. 그래서 픽업 티켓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패키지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구매 안 하신 분들한테는 이런 normal chapter clear pack을 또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또 이렇게 상품을 구매하시게 되면 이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인게임 내에서 마일리지 사용까지 가능하니까 구매를 또 마다할 이유는 없겠죠. 자, 오늘 이렇게 나혼자만레벨업 웹상점 그리고 캡슐 이벤트 그리고 추천 상품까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은 이만 이것으로 마무리 짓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